손가락 스트레칭의 비밀, 심장과 위 기능을 깨우는 혈자리. 지금 이 손 동작 바로 따라 해보세요. 한 손의 검지를 엄지 밑 부위에 올려줍니다. 다른 손으로 나머지 손가락을 감싸 잡고 천천히 뒤로 당겨주세요. 중지에서 팔 안쪽까지 힘줄이 길게 당겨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. 이 동작은 단순한 스트레칭이 아닙니다. 엄지와 검지 사이 합곡혈, 손바닥 중앙 노궁혈, 그리고 심장과 비장으로 이어지는 경락이 한 번에 자극됩니다. 이때 뻣뻣하거나 아픈 느낌이 강하다면 혈액순환이 부족하거나 심장과 소화 기능이 지쳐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숨을 천천히 고르며 이 자세를 잠시 유지했다가 부드럽게 풀어주세요. 하루에 잠깐 양손을 번갈아 풀어주면 손은 물론 몸 전체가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습관을 함께 이어가세요.